아무것도 아니야, 아무것도 아니야. 바꿔. 상대방 계속 들어오면.
넘겨, 넘겨. 계속 가야 돼. 발 넘겨, 발 넘겨.
정말 천천히 해, 이기고 있어. 나이스, 좋아, 천천히 해. 누나 그거 안 걸려. 너 칼라 깊숙이 잡아, 칼라 깊숙이.
허리 잡, 허리 세워, 민준아.
뭐 이 분 삼십 초 남았어.
손 바지 잡고 있잖아.
정말 더 깊숙이 잡아, 더 깊숙이. 안 걸려 그거.
발 붙자.
팔 안 박 걸어도 돼, 팔 안 박 걸어도 돼. 지금 넘어가 있잖아.
왼팔 안 박.
정말 이 분 천천히 해.
민준아 붙지 마. 너 뒤로 가, 뒤로. 안 봐 조심하고. 형 바지 가라니까. 백팔 바지. 가드 뜯어.
정말 일 분 삼십 초.
발 안 잡히고.
왼발 조심 잡으라고.
올라간다.
왼발 조심 잡으라고, 왼발. 정말 그쪽 손 잡아. 칼라랑 똑같은 손 잡고 한번 쳐. 이쪽으로.
조심하고.
나이스.
민준아 초크, 너무 초크해, 초크.
엉덩이 틀어야 돼, 준호야.
초크하고 뒤로 가.
엉덩이 반대쪽으로 틀어야 돼, 계속.
안바 조심, 안바 생각하고. 손 뒤로 가, 손 뒤로 가. 가.
정말 다시 똑같이.
너 바지.
다시 똑같이 해, 준호야. 정말 팔 잡아, 팔. 안, 안 해도 돼, 팔 잡아.
민준아 팔꿈치래, 팔꿈치.
정말 안 해도 돼, 팔 잡아, 팔.
머리 들고, 머리 들고, 허리 들고.
정말 일 분.
송수민 선수 시합 들어가주시기 바랍니다.
성인부 여성 만 육십사 박소영 선수
칼 잡아 그냥 칼.
초크로 한번 밀어. 머리 뒤로 가,
성인부 여성 육십사 블루
지금 쳐, 지금 쳐,
스텝 조심하고.
박소영 선수 오 번 매트로 와주세요.
너 초크로 밀어, 초크로. 초크로 밀어. 허리 세워. 뒤로 가. 안바 조심해. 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. 붙지 마, 붙지 마. 붙지 마, 붙지 마. 붙지 마. 손 바지 잡아, 바지. 가드 붙자. 패스 가자. 머리 뒤로 하고. 바지 뜯어. 바지 뜯어야 돼.
사 번 매트로 와주세요.
패스 해야 돼, 해야 돼.
너무 넘어가면 안 돼. 십 초, 십 초, 십 초만 버텨.
민주야, 십 초. 십 초. 시간 없어. 그렇지. 계속해, 계속해.
사 초, 사 초.
계속해, 계속해.
바로, 바로.